서든어택이 오징어 게임이랑 콜라보 했는데 한번 플레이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칠월 삼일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 한다고 하는데 시간은 널널한 편인 것 같은데요.
이번 게임은 팀 데스.
자, 게임에 들어왔는데요. 아, 이렇게 무기 골라가지고 하는 거네. 이거 디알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서 디알티로 한번 해볼게요. 아, 한 탄창밖에 없네 이거.
Revenge shot.
근데 이게 한 탄창밖에 없어가지고 죽어야 돼. 이렇게 빠르게. 오케이, 이렇게 죽이면 될, 아. 자, 이번에는 티알지로 한번 해볼게요. 아, 티알지 세 발밖에 없어. 여기서 올라갈 수 있더라고요. 이렇게
Revenge shot.
오케이 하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끝나면은 코인을 먹을 수 있더라고요.
숙소로 이동.
어, 일억, 일억, 삼억, 오, 오억, 삼억, 오억. 이렇게 빨리빨리 많이 먹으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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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.
제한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.
어, 이렇게 끝나면 돈을 먹습니다. 상금을 다 모으면 교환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저는 리코더 한번 해볼게요. 드는 모션에 이렇네. 아, Who are you? 너 누구야?